시편 140편은 잔혹한 박해에 대한 탄식과 또 악인의 그 악한 행위를 심판하시기를 탄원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구체적인 상황이 언급되어 있지는 않지만 지금 이 포악한 자들, 악인들이 시편 기자인 다윗을 계획적으로 이렇게 박해하고 자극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2절과 5절을 보면 그들의 악행이 계획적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2절을 보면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5절에도 보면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잖아요. 계획하지 않고 그냥 충동적으로 어떤 범죄를 저지르는 것과 계획을 세우고 나서 범죄를 저지르는 것은 죄질이 다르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지금 다윗을 박해하고 있는 이 악인들은 그냥 충동적으로 혹은 즉흥적으로 어떤 싸움이 나거나 관계에 어려움이 생겨서 그냥 나도 모르게 주먹이 나갔다거나 이런 상황이 아니라 아예 그들이 모의해서 계획을 세워서 다윗을 박해하고 그런 고통 가운데 몰아넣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들의 악함에 대해서 3절에 이렇게 표현해요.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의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저 악인들의 계획적인 물리적인 폭력이나 어떤 물리적인 공격만을 당한 것이 아니라 지금 저들이 다윗에 대해서 악담을 퍼뜨려서 그 악담이 사람들에게 진실처럼 받아들여져 버린, 다윗 저놈 나쁜 놈이야, 다윗은 정말로 못된 놈이야, 다윗은 정말로 악한 일을 저질렀어, 이런 다윗에 대한 악한 말들을 만들어내서 많은 사람들에게 다윗에 대한 이 악담을 퍼뜨려서 그것이 사람들에게 진실처럼 받아들여져 버리게 만드는, 다윗이 오해받고 미움받고 사람들에게 비난받는 상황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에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에 대해서 악담하고 폭력을 휘두르는 자가 설 곳이 이 땅에는 없게 해달라고 구합니다.
다시는 재기할 수 없을 만큼 철저하게 심판해 주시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8절부터 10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지금 다윗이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가운데 특별히 악인들의 계획적인 모의와 또 계획적인 그들의 악담으로 인하여서 도무지 지금 다윗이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저들을 심판해 달라고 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그대로 우리에게 좀 적용을 해보면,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는 우리가 겪는 어떤 고난이나 어려움들을 한번 곰곰이 돌아보면 물리적인 박해나 폭력으로 인한 고통은 그리 흔한 고난은 아닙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에게 누가 이렇게 칼을 휘두른다든지 혹은 이 물리적인 폭력의 도구를 휘둘러서 물리적인 어떤 가해를 입힌다든지 이런 경우는 사실 흔하지는 않습니다. 없는 경우는 아니지만 이런 경우는 흔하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실제적으로 겪는 어떤 누군가의 악인들의 어떤 공격으로 말미암아서 겪는 고통이라고 한다면 사실 두 번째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를 향해 악의적인 말을 하거나 혹은 있지도 않은 일, 내가 하지도 않는 행동이나 말을 누군가가 말을 지어내서 퍼뜨려서 그것이 진실이 되어 있는 상황, 그러잖아요. 나에 대한 헛소문이 막 도는 거죠. 그것이 주는 어떤 고통이나 어떤 고난이 더 많다는 것이죠. 혹은 내가 했던 행동이나 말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나에 대해서 시기하거나 미워하거나 혹은 악의를 가진 사람이 내가 했던 행동이나 말을 누군가에게 전할 때 살을 더해서 전하는 거죠. 혹은 나의 의도를 이제 나에 대한 미움이나 혹은 악의가 없다 하더라도 내 의도를 전혀 알지도 못하고 짐작하지도 모르는, 전혀 알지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서 그저 짐작해서 추측해서 이럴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전할 때 그것이 또 와전되어서 사람들에게 그 사람이 전한 말이 진실로 받아들여져서 오해를 받고 비난을 받는 경우들이 생기죠.
우리의 삶에 이런 고난들이 생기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러한 악인의 박해와 악담으로 인해서 다윗이 고통을 겪을 때 다윗이 지금 어떻게 대처해 가는지를 우리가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다윗에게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어떤 믿음일까요? 우리가 지난 이틀에 걸쳐서 시편 139편을 나누었었는데요. 그때 다윗의 고백, 다윗이 경험한 은혜 혹시 기억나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어머니의 태중에 있을 때 나의 내장까지 다 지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생각도 아시고 나의 마음도 아시고 내 입술의 말이 나가기도 전에도 내 입술의 말도 아시고 나의 앉고 일어섬까지 주님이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상황, 이 다윗이 경험한 은혜를 이 상황에 그대로 적용해 보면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잘 아시는 것처럼 나를 박해하고 나를 모함하고 나에 대해서 악담하는 그 악인들, 포악한 자들에 대해서도 잘 아신다고 다윗은 믿었다는 거예요. 저들이 왜 저런 말을 하는지, 저들이 왜 저런 폭력과 나에 대한 박해를 모의하고 계획하는지 하나님이 다 아신다고 다윗은 믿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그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먼저 이러한 믿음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에 의해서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어려운 처지와 형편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아시는 것처럼 나를 그렇게 곤경에 빠지게 만들고 어려움 가운데 있게 만드는 그 사람에 대해서도 누구보다 더 잘 하나님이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그러잖아요. 때로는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 누가 내 속을 알아 이럴 때 있잖아요. 누가 내 마음 알아. 그런데 하나님이 다 아신다라는 이 말씀만으로도 우리에게 위로가 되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그 모든, 나도 알고 그 사람도 알아요. 그 사람이 어떤 생각 속에서 어떤 마음으로 이 일을 계획했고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했고 그 사람이 어떤 악한 행위를 통해서 나에게 고통을 주었다는 걸 하나님이 다 알아요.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그러하기에 하나님이 나를 변호해 주실 수 있고 하나님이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정의로운 재판장이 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변호해 주실 수 있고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이 공의롭고 정의롭게 재판해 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12절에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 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정가의 핫 이슈 중에 하나가 여러분 검찰개혁 그리고 사법부 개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전 자세하게 알지 못하지만 왜 많은 사람들이 검찰 개혁을 부르짖고 사법부도 개혁되어야 한다고 그렇게 외치는 것입니까? 정의롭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검찰 때문에 예를 들면 수십 년 동안 간첩 누명을 쓰고 수십 년 감옥에서 옥살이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검찰 때문에 여러분 정말로 수십 년 동안 살인자의 누명을 쓰고 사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최근에 순천에서도 그 검찰의 이 증거 조작으로 인해서 살인 누명을 쓰고 13년인가 감옥살이 하다가 이번에 그것이 무죄로 밝혀져서 풀려나신 분 계시거든요. 그 사이에 아내는 죽었어요. 자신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아내는 죽었다고요. 그러니까 검찰 개혁을 부르짖는 거죠. 사법부도 수백만 원, 수십억 뭐 이렇게 뇌물을 받아 먹은 사람은 무죄. 근데 버스 운전기사가 회사에 있는 800원, 200원씩 4번 커피 뽑아 먹었다고 그것을 횡령죄로 회사에서 해고를 시켜버려요. 800원 그 커피 마셨다는 그 이유로. 왜 사법부 개혁을 외칩니까? 정의롭지 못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당장 우리가 인간 법정에서도 내가 나를 변호하는 것과 법과 재판에 관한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변호사가 나를 변호해 주는 것이 여러분 훨씬 더 나에게 유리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요. 그러니까 비싼 돈을 주고 우리가 뭘 해요? 변호사를 고용해요. 그러면 내가 좀이라도 더 정의롭고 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다윗이요, 하나님이 나를 알아요. 또 저 악인들도 알아요. 이 모든 상황도 알아요. 그러니까 다윗 안에 무슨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변호해 주신다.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의로운 재판장이 되신다. 그래서 다윗의 선택이 뭐냐? 개인적인 복수를 꿈꾸거나 계획하지 않고 이 모든 것을 지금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변호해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이 의로운 재판장이 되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나의 개인적인 복수나 개인적인 보복을 꿈꾸거나 계획하지 않고 하나님께 탄원한다는 거예요. 로마서 12장 19절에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이 믿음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기에 하나님이 나를 변호해 주시고 하나님이 의로운 정의로운 재판장이 되어 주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 여러분 억울한 일을 겪을 때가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도 그런 예화를 잠깐 한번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 건국 이래 가장 대규모의 사기 사건이었던 조희팔 사건이라는 사기 사건이 있습니다. 그 피해액이 수조 원이 됩니다. 그때 전 재산을 날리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신 분이 20명이 넘는다고 제가 신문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이 모든 상황도 아시고 나도 아시고 그 사람도 아시고. 그래서 다윗은 나를 변호해 주시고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을 탄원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겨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억울한 일 당할 때, 아픈 일 당할 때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이 들으시고 반드시 13절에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이 고백을 저와 여러분이 하게 되는 그날이 오게 된다는 거예요. 이 새벽에 함께 예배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